굿바이 스트레스. 우리 주변에 있는 그 수많은 스트레스를 우리가 어떻게 감당하고 그 스트레스와 함께 잘 살아갈 것인가 하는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생각에서 한 발 물러나기 이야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원래 그 생각, 믿음이라는 게 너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그 생각이 너무 부정적이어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해결하고 좀 풀어나가기가 너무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그 생각에 완전히 갇혀버린 거죠. 그래서 이럴 때는 그 생각을 내가 거기에 대한 어떤 오류가 무엇일까 이렇게 따져보기 전에 그냥 생각을 한번 뜯어보는, 이 책의 용어로는 해체한다는 말을 쓰는데 아주 생각을 풀어버리는 그런 것들을 좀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서 어떤 생각이 있을 때 그 생각을 가지고, 자, 우리 생각의 힘 가지고 우리가 싸울 수가 없어요. 예를 들면 우리가 여기 흔히 나오는 뭐 지금 뭐 심리학에서 항상 나오죠. 뭐 여기서 얘기했을 때 뭐 분홍색 코끼리 생각해봐라. 자, 여러분 어떠세요? 분홍색 코끼리 떠올리셨죠? 분홍색 코끼리. 아, 되게 웃겠네. 분홍색 코끼리. 근데 분홍색 코끼리를 생각하지 마라. 아무리 생각하지 말려고 해도 분홍색 코끼리는 떠오르잖아요. 이런 것들이 우리의 어떤 모순이거든요. 내가 이제 생각을 안 하려고 해도 생각은 떠오르는 거고, 그래서 생각에 빠져버리기 시작하면 그 생각은 이미 나를 지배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그 생각에서 어떻게 버틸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생각에서 조금 떨어지는 것들을 좀 하다가 생각을 아예 좀, 좀 띄어버리는 것들, 우리가 이제 탈융합이라고 하거든요. 영어로는 diffusion이라고 쓰는데, 생각하고 내가 엮여져 있으니까 그걸 어떻게 한번 좀 떨어뜨려 보자. 소위 얘기한 융합되어 있는 내 생각을 띄어보자라는 식으로 치료를 해보는 것이죠. 그게 이제 우리가 액트라고 해서 요즘에 심리학에서 아주 유행하는 그런 치료가 있습니다. Acceptance and Commitment Therapy, 그래서 수용 전념 치료인데요. 생각을 융합해서 이제 내가 얼마나 생각하고 나하고 붙어 있는지 거기서 좀 띄어서 탈융합시키는 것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내 생각에서 좀 떨어져 나오는 과정을 한번 좀 해보시는 거고, 한번 좀 떨어져서 뒤에서 보고, 내 생각을 가지고 보는 게 아니라 내 생각 자체를 한번 들여다보는 걸 하는 거죠. 예를 들면 내가 무슨 실수를 저질렀어요. 그러면 어, 나 멍청이지, 바보야, 어떡하지? 라고 하면서 그 생각이 그 생각이라는 것도 모르고 그 생각 속에 완전히 빠져버리고 믿음으로 들어가 버리는 거죠. 생각이 믿음이 되는 거죠. 그래서 거기서 좀 거리를 떼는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책에는 그것을 떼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제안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몇 가지 방법을 좀 제시해 주고 있고, 오늘 제가 잠깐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는 것에서 우선 단계별로 여기서도 이제 얘기를 하는데, 부정적인 생각이 뭘까? 뭐 내, 내가 뭐 업무를 너무 못한다, 너무 못생겼다, 다른 사람들 날 싫어한다, 이런 생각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생각을 우선 찾아내고 그 생각에 대해서 그 생각을 한번 표현해 보세요. 그래서 나는 멍청이야, 나는 구제불능이야, 나는 구제불능의 멍청이야 이렇게 쓴 다음에 그 생각을 그대로 한번 보시고 거기에 대해 그냥 난 멍청이다 하는 생각을 한번 보세요. 그 난 구제불능의 멍청이다 라는 생각을 써가지고 들여다봤다고 보세요. 그럼 기분이 어떻을 것 같아요? 기분이 더럽겠죠. 내가 구제불능의 멍청이라고 생각하는데 누가 기분이 좋겠어요. 그 생각을 그대로. 근데 그게 여러분 기분이 안 좋아지셨죠? 바로 그게 생각의 힘입니다. 내가 구제불능의 멍청이라고 썼을 뿐인데 그것을 내가 믿어버리면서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요거를 조금 탈융합, 띄어버리고 생각을 해체해버리려고 하면 내가 나는 구제불능의 멍청이야 라고 보지 마시고 나는 내가 구제불능의 멍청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게 정답이거든요, 사실은. 나는 내가 멍청이가 답이 아니고 나는 내가 멍청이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다시 한번 보세요. 나는 내가 멍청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 그걸 한번 들여다보세요. 내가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나는 내가 구제불능의 멍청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 라고 보는 것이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들어가서 또 띄워보세요. 그걸 한번 또 융합을 띄워버리는 거죠. 나는 내가 구제불능의 멍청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 거기다가 그 사실을 이제 내가 나는 내가 구제불능의 멍청이라는 사실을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차렸어. 이게 정답이죠. 나는 내가 구제불능의 멍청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차렸다. 이렇게 띄어서 나가는 거죠. 이러면서 생각, 처음에 생각했던 거 있지 않습니까? 나는 구제불능의 멍청이야 라는 생각에서 조금씩 떨어지는 거잖아요. 이렇게 조금씩 떨어지기 시작하고 내가, 나를 괴롭히는 어떤 단어에다가 몇 가지 단어를 더 넣은 것뿐인데 이것이 조금 이렇게 떨어뜨리는 효과가 분명히 있거든요. 나는 내가 구제불능의 멍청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나는 알아차린 거죠. 이러면 식으로 조금씩 떨어져 나가면 사실은 그런 어떤 융합에서 떨어져 나올 수 있는 거죠. 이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이게 말로만 또 이렇게 떨어뜨리는 거 말고 생각 같은 것들을 약간 이미지화하는 것들이 있어요. 예를 때 생각을 좀 이미지화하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생각을 그냥 뭐 구름, 새 이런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이런 이미지를 그려보는 거죠. 파도. 내 생각이 아 멍청이는 생각이 파도처럼 밀려오는데 그 생각 파도인데 그런 생각은, 생각은 파도에 지나지 않아요. 근데 내가 파도에 휩쓸려 가면 그 생각에 지, 쳤는 그 생각에서 그냥 거기에 매달려 갖고 그 생각 속에서 하나가 되어버린 건데, 내가 바닷가 이제 파도라면 해변에서 파도를 이렇게 바라보면 아 생각이 왔다 가는구나 왔다 가는구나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잖아요. 내가 물에 빠졌느냐, 생각에 빠져 있는지 안 빠져 있는지만 좀 구분해 보시면 되는 거죠.
뭐 이렇게 뭐 시냇가에 떠오르는 나뭇잎, 뭐 배 이런 식으로 보는 거고, 뭐 우리 예를 잘 쓰는 거는 기차. 나는 플랫폼에 서 있고 기차가 지나가는 거죠. 생각이 지나가는 거죠. 컨베이어 벨트에 지나가는 어떤 가방들처럼 나는 그 가방에 들어가는 게 아니고 그 공항 가면 있잖아요. 공항에 있는 그런 컨베이어 벨트에 가방들이 쭉쭉 지나가는 것들을 그냥 보고 있는 거죠. 그 내 가방 하나는 생각 하나에 지나지 않는 거죠. 뭐 길거리에 지나가는 많은 사람들, 뭐 여러 가지 있는 것들이 거기에 내가 굳이 꼭 빠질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미지화해서 아, 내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지나가고 있구나 라고 하고 보시면 사실은 생각에 빠지지 않고 조금 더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어떤 탈융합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몇 가지 있는데요. 그런 것들 중에서 뭐, 뭐 예를 들면 음, 어, 뭐 쉽게 많이 쓰는 거는 반복해서 말하는 거예요. 여러 가지 뭐 나는 멍청이야, 나는 멍청이야, 나는 멍청이야, 나는 멍청이야, 나는 멍청이야, 나는 멍청이야 그렇게 반복하는 거죠. 되게 웃기지 않아요? 나는 멍청이야, 나는 멍청이야, 나는 멍청이야. 이렇게 빨리빨리 나는 멍청이야, 나는 멍청이야, 나는 멍청이야, 나는 멍청이야, 내가 무슨 말 하는 거지? 이렇게 계속하다 보면 나는 멍청이라고 믿었던 것들이 나는 멍청이야, 나는 멍청이야, 나는 멍청이야 소리에 지나지 않거든요. 그게 뭐예요? 나는 멍청이야, 나는 멍청이야, 그게 뭐예요? 이런 식으로 조금 반복해서 하다 보면 그 의미가 좀 상실되고, 그러면서 나는 멍청이야, 나는 멍청이야, 나는 멍청이야 그게 뭐예요? 그 소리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으로 좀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또 한 가지 재밌는 거는 그 이야기에 이름을 붙이는 거예요. 예를 들면 나는 형편없는 멍청이야 라고 하면 멍청이 이야기 이렇게 하는 거죠. 아, 나는 형편없는 패배자야? 그럼 패배자 이야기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면서 너 패배자야 멍청이야 라고 이렇게 떠오르면 어, 또 패배자 이야기하고 있네. 어, 또 멍청이 얘기하고 있네. 고마워 내 마음, 너 계속 그런 얘기 하는구나. 너는 맨날 주제가 그거밖에 없구나. 이런 식으로 내 마음하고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그, 아, 나는 구제불능의 멍청이야 라고 하는 것들을 아주 우스운 목소리에 나는 구제불능의 멍청이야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나, 노래 가사 같은 걸 붙여서 얘기를 나는 구제불능의 멍청일세 뭐 이렇게 하는 거죠. 이런 어떤 노래를 부르는 것도 사실은 굉장히 내가 가진 생각 속에서 떨어져 나오는 그런 효과가 있는 거죠. 그런 것들 우리가 화면 보기처럼 생각해 가지고 나도 구제불능의 멍청이, 멍청이 이런 것들이 확 돌아가는 것처럼 통통 멍띵, 청띵, 이띵 하고 왔다 갔다 하는 것처럼 보이면 그 생각하고 이런 것들로 좀 떨어질 수 있는 것이고, 그런 생각들을 뭐 만화로 그려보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 새로운 기법들을 본인이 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여러 가지 기법들 중에서 본인이 할 수 있는 것들은 뭐냐면, 생각은 진실과 사실이 아니고 생각은 왔다가 지나가는 것에 지나지 않다. 근데 그 생각에서 한 발짝 물러나기만 가능하다면 내가 그 생각에 갇혀버리지 않고 내가 생각을 관찰하고 들여다볼 수 있게 되기 때문에 고통에서 빠져나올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